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광화문은 누구 땅입니까? 우리 공화당 땅입니다. 애국 국민 땅입니다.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로잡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로잡을 위대한 우리 공화당 대한민국의 애국 국민의 땅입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권을 몰아내야 됩니다. 문재인 정권을 몰아내는 길만이 대한민국이 바로서며 대한민국 역사가 바로서며 세계 속에 위대한 대한민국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권은 3년 만에 대한민국을 완전히 말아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외교 참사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김정은이 수석 대변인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경제는 천길 만길 낭떠러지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는 길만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길이며 위대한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로 세우는 길입니다. 여러분, 이제 구부능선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막바지에 와 있습니다. 젖먹던 힘까지 다해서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립시다. 여러분, 우리의 조상들 그리고 우리의 후대 앞에 자랑스럽게 대한민국을 지켰다 얘기할 수 있도록 여러분, 문재인 끌어내립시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와 함께 문재인 끌어내리는 위대한 혁명군 태극기를 사랑하는 애국 국민 우리 공화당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전진할 것이며 승리할 때까지 전진할 것이며 우리의 위대한 태극기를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들은 승리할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늘에 울려 퍼지는 큰 기상을 보아라. 천지나라 역사가 기록하리라. 우리 나가자 싸우자 승리의 그날까지 우리는 이긴다. 우리의 공화당.